안녕하세요. 맛객 김용철입니다. 요즘 소금김밥 때문에 큰 화제가 되고 있는데 그 장본인입니다. 반갑습니다.
사장님이 뭐 벨을 눌렀는데 안 왔다. 그러면 이제 사장님이 그러면 여기요를 하시지 그러셨어요 라고 이제 하는 부분에 대해서 사장님의 그 인성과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조롱을 굉장히 많이 당하시고 계셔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이제 사장님 인터뷰를 하고 싶어갖고 오늘 온 게 가장 큰 핀트입니다. 그래서 사장님의 말씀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논란이 된 점에 대해서는 아쉬운 부분도 있고 또 잘못된 부분도 분명히 있습니다. 특히 이제 제가 가장 좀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부분은 맛이야 다 이제 그 주관적이고 하기 때문에 10 마이너스 얼마든지 감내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식당은 맛과 서비스, 친절 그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이렇게 결합되어야 손님 입장에서 만족도가 훨씬 올라가잖아요.
그렇죠.
벨을 눌렀는데 한 몇 분 지나도 3분 안 왔다.
제 기억에 3분입니다.
그런 부분은 반드시 개선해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현재는 보시다시피 테이블 오더 다 치워버렸습니다.
네, 치워버렸네요.
이 조그만 매장에서 굳이 그런 것들을 사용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해요.
비싸서 치운 건 아니시고요.
아예 비싸서 치운 건 아니고 그걸 갖다 놓으니까 좀 그 인간적인 그런 맛도 좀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는 오시면 벨 누르지 마, <laughs> 벨은 없으니까 그냥 부르세요. 그러면 몇 초 안에 달려가겠습니다.
제가 이제 여기 오면서요, 저도 오너 셰프거든요. 그리고 저도 다찌가 있는 업장에서 일을 해봤어요. 그래서 사장님이 이제 오너 셰프라 그러면은 테이블 몇 개나 되는데 그거를 이렇게 사장님이 체크를 못해? 이 생각으로 왔어요. 여기가 막혀 있네요. 보니까 저기 이제 사장님 일하는 데서 안 보여요. 그러고 이제 두 번째 논란이 됐던 게 큰 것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댓글을 읽어보고 큰 것만 얘기하는 거예요. 배달의 민족에 이제 회가 비렸는데 치킨이나 피자만 시켜 드셔서 뭐 잘은 모르겠어요. 제가 댓글만 봐가지고 저는 찾아보진 않았거든요. 이제 그 내용에 대해서도 이제 한번 얘기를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자료 조사를 많이 하셨네요.
아, 많이 했죠. 저희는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clears throat> 뭐 저기 장사를 해봐서 알겠지만 그 리뷰가 사실 억울한 면도 많잖아요.
네. 많죠.
어?
많아요.
그리고 그날도 제 입장에서는 그 비릴 만한 그 횟감 종류가 이제 안 갔는데 뭐 어떤 건 비리고 뭐 어떤 건 안 비리고 그것도 아니고 뭐 전부 다 비리다.
네. 네.
그래서 제가 그분이 그동안 작성한 리뷰를 쭉 한번 살펴봤어요. 그랬더니 예, 대체적으로 아주 좀 양념이 과한 음식들 또 뭐 기름에 튀긴 음식들을 위주로 맛을 봤더라고요.
저도 봅니다, 그거. 다 똑같군요.
그래서 제가 염치불구하고 다른 매장에서는 이제 생선회 주문하지 말라고. 그 얘기는 사실 여기서 이제 앞으로 저한테 생선회는 주문하지 말라 그 얘기를 제가 돌려서 얘기한 거예요.
네.
그렇지만 그 부분도 사실 손님인데 해서는 안 되는 건데 감정 조절을 못해서 그렇게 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저는 아주 거칠게 한 건 아니고 살짝 소심하게 했는데 그 부분이 논란이 많더라고요.
네. 왜 그러냐면 이제 이게 이번에 그게 이슈가 되면서 같이 이렇게 또 옛날 것까지 딸려서 안 좋은 것만 부각이 많이 된 것 같아요. 이건 제가 뭐 대변하는 게 아니고 그냥 그렇다는 거예요. 그리고 맛은 진짜 주관적인 건데 그 주관에서도 굉장히 주관적인 재료를 다루는 업장이에요, 여기가. 거기다가 김밥에 아무것도 안 들어가는 거 팔죠. 수육도 남들은 따뜻하게 파는 거 차갑게 팔죠. 그러니까 호불호가 굉장히 강한 식당인 거는 오시려면 감안을 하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사장님이 이제 사과를 했으니까 이거 논란은 종결인데, 그 배민의 사장님이 아까 말씀하셨듯이 저도 그런 경우가 있어요. 아니 그러면 저도 속에서 이게 확 확 와요. 이게 일하다가 리뷰 뭐 달렸나 볼까 이러는데 와사비가 비려요 별 하나. 그러면은 막 이러면서 막 이걸 달고 싶죠. 하지만 사장님 저는 어떻게 하는 줄 아십니까?
어떻게 합니까?
저는요, 손님, 와사비가 다들 참 적당하다 그러는데 손님 입맛에는 안 맞았나 봐요. 그러면 국과수에 의뢰를 해서 제가 요번엔 왜 매웠는지 성분 검사를 한번 해서 손님에게 보내드릴게요. 요런 식으로 좀 센스 있게 넘어가거든요. 근데 사장님은 솔직히 그 정도 센스는 없을 것 같아요.
아니 저는 리뷰에 답글도 달기도 하지만은 사실 리뷰를 잘 안 봅니다.
보지 마세요, 그럼. 네.
그리고 거기에 리뷰 한 뭐 800 몇 개 되는데 그런데 신경 쓰기보다 차라리 음식 개발하고 맛을 더 끌어올리는데 시간을 더 많이 투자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사장님 아까 회가 비렸다 그랬죠. 저도 참치를 55,000원짜리를 배달을 갔는데 비리대요. 손님이 전화가 와서 한 2시간 있다 왔어요. 그래갖고 그럼 저희가 회수해야겠다. 근데 4점 남았어요. 4점. 음식값도 안 받고 회수를 해왔는데 별 하나 비려서 다 버렸어요. 아, 그거 버린 거였어? 4점 빼고 버린 거였어. 그래갖고 이제 주소 저장해놓고 다음에 주문이 그 주소로 들어오면 안 받아요. 그럼 전화가 옵니다. 왜 고객 정보를 저장해놨냐? 돌아버리는 거예요. 보통 사장님 그래요. 이게 외형적으로 보잖아요. 이렇게 벨트를 이 와이셔츠를 벨트 안으로 이렇게 넣어 입는 분들이 조금 딱딱해요. 유머 감각이 없어요.
일단 술이 한 잔 들어가야.
아, 그럼 그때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또 나오시는 거 아닙니까? <laughs> 일단 좀 이렇게 바지 안으로 위에 와이셔츠를 이제 넣어 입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좀 유머 감각이 없거든요. 이런 분들의 특징이 본인의 이 속마음을 많이 못 숨기고 표출을 바로바로 하신다는 그런 게 있어요. 자영업자도 힘들어요. 실상 이렇게 막 편하게 돈 버는 것 같아도 막 새벽부터 솔직히 사장님 시장 다닐 거예요 아마. 시장 다니고 막 이런 막 잠도 못 자고 날카로운 상황에서 그런 자기 업장에 비판을 하는 거에 대해서 좋게 그걸 받아들일 사람은 없습니다. 이거는 핀트가 맞고요. 그리고 거기에 댓글을 달았는데 맛에 대한 평가 말고 사장님이 그걸 또 이해를, 난 이해를 못하겠네 저거 왜 저런 소리를 하고 있어.
어허.
이것도 사장님이 잘못을 하신 거예요. 그거는. 그래서 이 정도만 하면은 우리 고객님들의 입장과 자영업자의 입장에 반반이 어느 정도 이제 해당 사항이 될 거예요. 의외로 또 되게 수긍을 또 잘하시네요. 그러니까 난 바지에 일단 이거 와이셔츠를 넣으셔갖고 굉장히 또 이거 뭐 약간 좀 속된 말로 좀 약간 꼰대일 줄 알았는데 <laughs> 아, 이거 좀 죄송한데 꼰대 아니에요.
저는 뒤끝 없습니다.
생각보다 굉장히 편안합니다. 그러니까 오셔가지고 이제 좀 이런 업장은요, 원래요 사장님이랑 좀 친하면 아무래도 칼 한 번 갈 때 있잖아요. 이 꼬리 쪽 굴려다가 뱃살, 아이 저 새끼 아는 새끼네 이러고 뱃살이 이렇게 좀 약간 이렇게 손이 한번 갑니다. 아, 그거 제 거예요. 이거 제가 하는 건데 사장님 뭐 인기를 독차지하려고 그러시네. 그러니까 이제 혹시나 우리가 이제 영상을 업로드가 언제 될지는 모르겠는데요. 안 좋은 댓글을 그렇게 다시는 거를 저는 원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구독자가 얼마 없는데 이게 이슈화가 돼가지고 막 또 여러 사람들이 보면서 원래 우리 본 구독자가 아닌 분들이 막 안 좋은 또 악성 댓글을 달면은 우리 셋이서 진짜 어떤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댓글을 삭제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우리 좀 지금 솔직히 지금 우리 자영업자도 힘들고 물가도 많이 올라서 다들 힘든 상황이에요. 이럴수록 우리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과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 안 좋은 댓글보다는 좋은 댓글로 해가지고 우리가 이 어려운 시기에 좀 이렇게 으쌰으쌰 해가지고 다 웃을 수 있는 좀 사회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장님 인사하시죠.
오늘도 굉장히 <laughs> 고생하고 계시는 이 땅의 모든 자영업자 여러분들 응원합니다.
유머 감각이 전혀 없어.
힘내십시오. 화이팅!
자, 구독자 여러분들, 음식 이제 맛을 보려고 이제 앉았습니다. 이 잔부터가 벌써 보십시오. 이걸 주물이라 그러나?
네,
주물.
황자 유기.
황자육이요?
황.
방자육이? 뭔지는 잘 모르겠는데 주물보다도 훨씬 고급진 그 언어네요. 방자육이. 잔이 되게 고급지네. 보통 그 찌그러지는 그 옛날에 우리 라면 끓여 먹는 그런 건데. 한잔 따라 줘봐. 제가 술을 잘 못하지만 오늘은 제가 이게 되게 제일 먹어보고 싶었던 게 실상 저는 이 금산 막걸리예요. 이게 보통 금산 막걸리가 제가 알기로는 인삼 막걸리가 제일 유명하거든요. 이게 호불호가 엄청 강한데 인삼 막걸리가 아니래요. 그래갖고 이게 되게 궁금했어요. 오, 이게 진짜로 쌀가루 같은 이 느낌이 살짝 걸려요. 목 넘김이 진짜 좋고 탄산이 거의 없는 느낌에 호불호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이 막걸리는 달지도 않고 굉장히 굉장히 괜찮은데? 그만 먹어 임마. 말을 하고 먹던가 이씨. 처먹으려고 왔어?
네.
소금김밥. 음식 중에서는 이게 아마 논란이 제일 많이 됐을 거야. 이거는 아는 사람 기준으로 얘기를 해줄게. 일반 돌김하고 곱창김하고 달라. 곱창김은 곱창처럼 이런 걸 모아가지고 붙여놓은 거고, 그리고 밥도 여기 봤을 때 내가 한 공깃밥 한 두 공기 양 정도 들어가죠, 사장님? 네. 공깃밥 두 공기 양. 소금이 사장님이 토판염이라고 그랬잖아. 이게 뭐냐면 갯벌 바닥에서 채취한 걸 토판염이라고 그래. 내가 알기로 꽃소금이 15kg인가 그럴 거야 아마. 한 포가. 그거 가격이 아마 3배 이상 차이가 날 거야. 뭐 솔직히 장사하는 사람 입장에서 3,000원짜리를 막 부각시켜갖고 돈을 벌겠다라는 생각을 안 해. 그지?
그쵸.
그러니까 사장님이 장사를 잘 못하시는 거야. 나 같으면 <laughs> 이거 부각 안 시켜. 마진이 엄청 많이 남는 거를 부각을 시키는 게 장사꾼이야. 3,000원짜리 이거 들어오면 솔직히 짜증날 만도 해. 근데 이게 논란이 되면 속이 좀 상하긴 할 것 같아. 이 앞에서 내가 이제 작업하는 걸 봤는데 원물 퀄리티가 진짜 좋아.
아니 현재 네 코스 네 분이신데 또 시키실
이거 내가 무슨 와사비인지 브랜드까지 맞출 수 있어. 사장님한테 한번 물어볼래? 맷돌표 생와사비.
아주존이라고.
틀렸어요. <laughs> 아, 근데 이게 제품 와사비 중에서는 좀 쓰기 좋은 게 707이 좀 그래도 덜 맵고 와사비 그 맛이 제일 잘 나거든. 그걸 좀 추천드리고, 이게 진짜 더럽게 매운 와사비야 이거. 간장도 내가 맞춰볼까? 기꼬만 간장.
사시미 전용 간장인데
또 틀렸어요. <laughs> 저도 모릅니다. <laughs> 다 틀렸어요. <laughs> 이거 생선도 뭐 틀릴 수도 있어 지금. 지금 보니까 매니저님이 지금 이제 손님들 응대하는 거를 제가 이렇게 살짝살짝 엿보거든요. 굉장히 잘 하시는데 음식을 시키시니까 지금 셰프님이 이제 재료를 준비 중이시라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다 해주는데, 그날은 내가 봤을 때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사장님이 뭐 이제 인정하고 또 쿨하게 또 넘어가셨으니까. 잘 먹었습니다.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음식을 다 먹고 이제 나왔는데 진짜 잘 먹었어요. 그러고 제가 이제 느끼는 이런 좀 느낌은, 지방 같은 데 이렇게 가면 어머니가 막 이게 회 뜨고 좋은 재료 갖다가 막 김치 담궈 갖고 내주고 된장도 막 재래식 된장 쓰고 막 그런 집들 있잖아요. 그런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요, 음식으로는 오늘 깔 게 없었어요. 저도 셰프입니다. 이거를 뭐 여기서 우리가 뭐 제작비를 받았다거나 술을 한 잔이라도 얻어먹었으면은 제가 진짜 뭐 안 될 사람인데, 저희 사비로 전부 다 하고 사전 협의 없이 와서 촬영을 한 거예요. 제가 이제 40이 넘었거든요. 40이 넘은 사람들이 오면은 거의 만족을 할 것 같아요. 옛날 그런 노포 감성을 느끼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적극 추천합니다. 제가 같은 음식을 하는 사람이 같은 업장을 요리하는 업장에 와서 평가를 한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좀 어불성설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뭐 코스도 다 알고 있고, 그리고 굉장히 저는 만족을 하고 오늘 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